갑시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레오 감자. 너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아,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야 아니면 츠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하르트.
네 뒤에 숨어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워.
야, 나 도와줘. 죽었어.
각을 당해버렸는데? 왜 이렇게 애들이 안 들어오지, 어쩌면?
깨끗이 나았어요.
아, 이거 카스.
처음 해봤는데도 뭐 잘했던 그런 캐릭터는 파란 것 같아.
파라?
치료를 시작할게요.
그럼 파라 하지 왜 파라 안 해?
딜러를 안 골라서.
나 너랑 그냥 같이 있을게. 애들이 왜 우리한테 안 오는데? 그 방패 좀 해야 되잖아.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야, 큰일 났어. 아야. 내가 왜 죽어? 야, 가연아, 내가 왜 죽어?
맞다. 모르겠어, 나도.
빨리 회복됐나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금쯤 우리 힐 뭐하냐고 욕 졸라 하고 있을 것 같아.
힐이 문제가 아니라 딜러가 문제인 것 같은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팀 게임을 안 하는데? 너 캐릭터 바꿨구나.
어, 뭐야? 딜 잘 들어가네, 아주.
깨끗이 나았어요.
음, 내가 뒤에서 꼽아줬어. 여기 부산이네?
부산 가고 싶다. 애들이랑 부산 가기로 했는데, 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뭐 광안리? 아니면 해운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이.
나 왜 나, 자꾸 왜 나만 죽냐?
어, 미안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리 완전 허무하게 죽었어.
다시 싸우겠습니다.
전원 처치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너가? 전원 처치.
나 피방 와가지고 게임 한 번을, 한 번 이겼어.
게임 몇 판 했는데.
어? 한 다섯 판 했나? 여섯 판 했나? 두 번 이겼나? 너무 형편없는 애들을 만나.
집정비가 아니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겐지.
그걸 보고 징크스라 그러지. 머피의 법칙. 알아?
몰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런 거야. 내가 관심 있는 애는 나한테 관심이 없고, 내가 관심이 없는 애는 나한테 관심이 있다. 그런 거지.
인생이지, 그게.
어디가 아프세요?
집에서 할 때는 게임도 잘 될 뿐더러 팀운도 좋고 그런 거지.
이게 항상 고민이야.
원래 인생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 절대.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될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될지, 그게 인생.
여자는 자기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는 게 좋아. 남자는 그리고 또 자기를 좋아해주면서
근데 그것도 좋긴 한데, 그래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일단 여자는 무조건 어, 자기가 남자를 좋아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연애 초반 때는, 그러니까 썸을 탈 때나 그럴 때는 자기를 좋아해주는 남자가 더 좋을걸?
어.
내가 좋아하는 남자보다는.
근데 내가 그 뭐냐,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별로 좋아하고 싶, 좋아하게 안 되면 어떡해.
빨리 회복됐네요.
그거는 사귀면 안 되지.
그치?
어, 이미 걔한테 해명 고문하는 거야. 뭐 알면서 물어 그걸 말하냐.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너도 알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지만 그 사람은 나를 좋아하지 않고.
그 사람 이상형이 뭔지 물어봐봐.
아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 없어. 근데 지금은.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상담을 하는 것 같아.
<laughs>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뭐 내가 이 게임을 할 줄을 모르니까 뭐 어떻게 못하겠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뭐 꿈과 희망을 펼치기도 전에 주먹을 꺼내기도 전에 그냥 뒤지는데 그럼.
뭔가 희망을 펼치기는 <laughs> 웃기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laughs> 이게 원래 그런 게임이야.
그, 그 표, 그 표현이 그렇게 웃겼어?
어. <laughs>
그 코드 알겠어. 잘.
치유의 물결, 가동.
야, 니만 피 빨아주고 있잖아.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왜 니 말고 내가 죽냐? 니로 죽었냐?
몰라. 내가 킬금의 딜은이야.
야, 이번에, 이번엔 그래도 꿈과 희망을 펼치긴 했다.
<laughs> 아, 못 펼친 것 같은데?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니야, 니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 몇 초 이상 살아남게 해줬잖아, 내가.
어.
도움이 됐으면 그거로 될 것이 뭐.
웃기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니 좀.
왜 아무도 안 돼?
치유의
와, 내가 다 캐리인데?
가까이 오시겠다.
저걸 죽는, 그 봐도.
영웅 죽지 않아요.
야, 나 궁 썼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저렇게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어디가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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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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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죽였냐? 야, 트레이서 안 죽였잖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기요, 문, 문산씨.
예.
트레이서 대가리 좀 꺾어주면 안 돼요?
아, 대가리 내가 지금 딜러가 아니라서. 뭐 어렵네.
어, 치명상.
근데 내가 다 잘랐는데?
적이 절 공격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저 뭐 어떻게 치료해주려고 해도 못 올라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힐 좀 주겠니?
저기요, 저 뒤졌어요.
<laughs> 어.
야, 그래도 방금 좀 잘하지 않았냐? 아닌가?
어, 잘했어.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야, 우리 이기기 직전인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래요? 그런 거 좀 알려줘요. 저 세상 물정을 모르잖아요, 제가. <laughs>
좀 주면 이길 것 같은데. 아. 어, 벌써.
야, 니 살렸어.
어, 나이스. 어, 피 없다. 석양 다시 없대. 맞아, 석양 다시 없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영웅 죽지 않아요.
와, 내가 다 캐리했는데?
이겼노?
어, 이겼어. 내가 다 잘랐어? 나 킬, 어, 킬금 뺏겨버렸네.
야, 그래도 측근이 받쳐줬잖아, 임마.
아, 맞아.
<laughs> 마지못해 인정하는 느낌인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니, 니 힐 존나 줬는데? 다른 애들보다.
어.
느껴, 아, 그래?
그래서 내가 다 잘랐어.
이게 근데 공격력 그, 해주는 거보다 힐 주는 게 더 좋더라고, 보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치유의 물결, 가동.
사, 삼, 이, 일.
꿈과 희망을 펼치러 떠나는 여행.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기 그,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이란 노래 아니야, 혹시?
<laughs> 몰라.
저, 푸른 바다 끝까지. 이 노래 몰라?
몰라.
Far away, you're my sunshine. 이 노래 몰라, 모른다고? 버즈가 부르는 노래?
응. 어.
니 나랑 세대 똑같잖아, 아니야?
저기 절 공격해요.
나만의 착각인가? 야, 나 뒤졌어.
아, 힐 좀 주면 될 것 같은데.
나 뒤졌다니까?
아,
주먹을 꺼내기도 전에 그 뭐냐, 얘기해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꿈과 희망을 펼치기도 전에.
뭐라고 했다고 내가? 어, 대가리 꺾였다고. <laughs> 아니, 너무 느려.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리고 어?
아,
아, 진짜 이 게임
아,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감도를 올려야겠다 이거.
아, 맞아. Overwatch 감도는 올릴수록 좋아.
아니, 카스랑 똑같이 하니까 뭐 맞출 수가 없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봐야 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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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야 돼. <laughs> 네가 말하면 내가 아냐?
요 오른쪽, 왼쪽, 위, 아래 다 잘 봐야 돼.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어. 그래서 검도가 높은 게 좋거든.
나 뒤지게 생겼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주먹을 꺼내지고 전에
아, 강화.
개쩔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좀 줘봐. 아, 죽었다.
살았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왔어요.
근데 내가 킬금에 딜은이면은 딜러들 뭐 하는 거야? 내가 다 자른 건데 거의 뭐 그냥.
치료를 시작할게요.
알겠어, 알겠어. 내가 치료해줄게.
알았어. 너무 좋아서 그래.
제가 함께합니다.
내가 캐리를 했다는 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뭐야, 이 공격력 업글.
조심 조심.
어디가
어, 나이스.
야, 애들 피 걸레될 때마다 나한테 오네, 그래도.
적을
어? 나 살리다가 뒤졌어. 업무를 거지 발사계처럼 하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우리 내가 봤을 때 지고 있는 것 같은데? 맞지? 아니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지고 있는 거야, 이기고 있는 거야?
내가 존나 비비고 있는 거야.
우리 다시 싸워요.
어, 우리가 지고 있는 게 아니라 너가 비비고 있는 거다. 오케이.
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다 다르고 다른데.
<laughs> 원래 그런 게임이야.
아, 정치 게임.
어.
야, 너랑 나랑은 정치하면 안 되지.
적이 절 공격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음.
아, 근데 팩트인 것 같은데, 정치가 아니라? 맞지?
어, 근데 진짜로 내가 다 잘랐다니까?
알겠어. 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 더워서 게임을 못하겠네, 씨.
아, 나도 지금 피방이 너무 더워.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야, 애들 피 걸레짝 되면 다시 나한테 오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열심히 피 주면 되겠네. 이겼다. 내가 다 잘랐는데, 진짜. 와, 내 캐리.
야, 나, 나 이거 이 판 녹화했거든? 올려야겠다.
마리아 캐리. 아, 이걸 녹화했어? 좀 창피한데?
왜?
아, 내가 너무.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좀 봐야겠다. 하이라이트.
아, 더워 뒤지겠다, 씨. 뭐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심하이?
녹화한 거? 어?
어, 녹화, 녹화 이제 끝났어.
어.
지금 꺼? 껐다.